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91장, 91장, 동의찬송가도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3편입니다. 구약성경 841쪽 시편 53편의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시죠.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그것이 아니야. 떡 먹듯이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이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과 삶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하루에도 필요한 주의 말씀 오늘도 우리에게 먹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내가 누리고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풍성한 은혜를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 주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한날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 53편의 말씀 표제어로 보면은 다윗의 마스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마스길이라는 것은 정확한 뜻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바른 교훈, 이런 것이 담겨 있는 그런 시편의 내용입니다.
오늘 시편은 시편 우리가 보았던 14편의 내용과 매우 내용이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53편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 이런 뜻이 담겨있는 그런 호칭이 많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어리석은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리석다, 어리석은 자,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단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어리석은 자가 그의 마음에 생각하는 거잖아요. 스스로 말하기를. 그런데 그의 삶은 어떠할까요? 다윗 시대에, 다윗이 살고 있던 그 시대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이냐? 우리 민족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야. 그래서 절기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요. 또 정성 있는 사람은 아침 저녁으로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무엇이냐 하면은 그의 삶에는요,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 세상 사람들은 뭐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교회를 다니고 다윗 시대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선택된 백성이야, 절기마다 제사를 드렸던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셔, 우리의 하나님이셔 라고 말하는 사람인데 그의 마음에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말하기를 하나님 없다 라고 말하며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삶의 모습은 1절에 나온 것처럼 부패했다라고 해요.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설교 본문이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건축하는 사람의 비유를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것 기억하시죠? 예수님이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 말을 어떤 사람이었어요? 듣고 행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반석 위에 기초를 닦아서 집을 건축하는 사람이지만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라고 말하죠. 바로 이 오늘의 말씀이 그 산상수훈의 말씀과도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뜻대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아서 그 행동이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다윗 시대에 이 백성들의 마음, 백성들의 삶, 하나님을 떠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본문에서 어리석은 자라는 히브리어는 나발이라는 단어입니다. 나발이라는 단어 어디서 들어보신 적 있으죠? 사무엘상 25장에 나오는 이 아비가일의 남편 나발의 이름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나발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자기와 함께하는 600여 명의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이 나발 주변에서 주위에서 거처를 삼고 살면서 나발의 양떼들, 그 가축들을 돌봐주기도 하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구해주기도 하고 이렇게 선하게 행동을 하다가 양털 깎는 그 즈음에 우리에게 좀 먹을 것은 달라, 다윗이 사람을 보냈지만 무시를 당했어요. 하나님 없는 자처럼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그 다윗과 그 일행들을 돌봐주지 아니했다는 것이죠. 하나님도 업신여기고 하나님께 세우신 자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욕망대로 살아갔던 이 나발과 같은 사람, 그 사람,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도덕적인 기준마저 선을 행하지 않는 그 사람이었던 것이라는 거죠. 오늘도 이 어리석은 자라는 것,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 중에 하나님을 거부하는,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 혹시 내가 나의 삶 가운데는 교회도 다니고 봉사도 하고 이렇게 예배도 나오지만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은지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2절을 보면은 이렇게 찾으십니다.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라고 표현합니다.
굽어 살피다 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의 뜻은 샅샅이 조사하다, 깊이 내려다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마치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우리 인생을 허리를 굽혀서서 살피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인가 찾아보시느냐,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이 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셨다라는 거예요. 즉 지혜롭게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주인이라 여기며 인생의 집을 반석 위에 짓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있는지 오늘도 굽어 살펴보시는데요. 3절에 보면은 각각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마음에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본성은 어떻습니까? 본성은 죄악 가운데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내 뜻대로 죄악을 향하여서 과녁을 벗어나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건만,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께 찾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4절에 보면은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라고 하면서 이 무지하냐라는 이 번역을 공동 번역에서 보면은 언제 깨달으냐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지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찾고 계시다는 것을 언제 깨달으냐라고 탄식을 하는 것이죠. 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4절 이하에 보시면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떡 먹듯이라는 것이 무엇이죠? 밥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고 짓누르고 죄를 짓는 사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 사람을 해치고 어러하게 만들고 그들에게 악을 행하며 입으로 삶으로 그들을 짓누르고 있는 죄를 마치 밥 먹듯이 그런 죄악을 행하다는 거죠. 우리가 밥을 언제 먹습니까? 습관적으로 먹죠. 아침, 점심, 저녁. 물론 두 끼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육신이 배고플 때 본능적으로 악을 행하듯이 그렇게 사람을 짓밟고 마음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즐기는 사람은요, 삶의 행동은요, 다른 사람을 짓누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희생양으로 여기는 거죠. 내가 그를 밟고 올라가야만 내가 행복해. 다른 사람을 짓밟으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오늘 본문의 5절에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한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뒤돌아보지도 않고 기도하지 않는 삶을 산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 아침에 기도를 하지만 우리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루하루 사시면서 내가 이 행동을 하는 것이 사람을 짓밟고 사람을 누르고 사람에게 죄악을 행하는 그 삶이 아닌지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며 우리를 뒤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내 삶에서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는다, 의지하지 않는다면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악인의 길과 크게 다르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5절에 또 이렇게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 악을 행하는 사람이죠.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어리석은 자, 하나님이 없다 스스로 마음을 생각하는 이 사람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는 일을 당하게 돼요. 이 말씀을 무엇이냐면은 내가 평상시 하나님 없다 하라면서 자만하게 교만하게 악을 행하는 그 상황, 별일 없어, 내가 이렇게 살아도 큰 어려움이 없어 라고 했던 그곳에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임하는 심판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 심판을 당하는 것을 뼈가 하나님께서 흩으셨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마치 전쟁터에서 죽임을 당하여서 이 뼈가 부러지고 또 흩음을 당하는 이러한 전쟁의 어려움 상황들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 내가 마치 아무렇지도 않게 살았던 그곳에서 두려움이 갑자기 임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수치를 당하게 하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이 상황 속에서 6절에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합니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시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성전이 있는 그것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 다윗 시대에는 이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일이 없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이 포로된 것을 돌이키신다. 우리의 인생은 사단에게 종노릇하고 사단에게 포로된 자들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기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인생을 죄에서 구원하여 주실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임마누엘 하여 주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심판을 당하지 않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실 것을 바라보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을 바라보는 그 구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오늘도 세상의 사람들은 또 심지어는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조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만 그친다면 어리석은 자와 같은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듣고 행함을 통하여서 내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내 삶 속에 하나님이 계셔, 살아계셔 라는 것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통하여 죄악이 가득한 세상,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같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삶에서 기도하며 무릎을 꿇고 복음을 향해 나아가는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 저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예수님 없이는 오늘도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함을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시간에도 기도하실 때에도 믿음이 없는 우리 이웃들이 우리를 통하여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이 시대 속에 혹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것이 있는지 우리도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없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진정한 주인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말씀을 붙들고 순종함을 통하여서 또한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함을 통하여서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진정 구원자 되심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이루어가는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위해 기도할 때 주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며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오늘 한 날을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중보기도 하실 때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 성도님들 위하여 함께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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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